별의별 인간들로 구성되어져 있는 우리 지구처럼 우리 사전 같은 경우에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로 이루어져 있어. 어, 하물며 명사, 동사가 아무래도 좀 종류가 많겠지, 그지? 음. 그리고 제일 적은 것이 부사라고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의 형용사에 대해서 할 거야. 그러면 형용사도 형용사 중에서도 어떤 걸 하냐면 형용사 절에 대해서 할 거야. 형용사 절이 뭔지 궁금해? 그럼 똑바로 앉아서 들어, 이 새끼야. 어. 자, 그러면 형용사 절이 뭐고 이랬어. 자, 형용사 절이 뭐냐면 그 어떤 의도는 뭐냐면 아, 나는 지금 현재, 나는 지금 현재, 나는 지금 현재 어떤 아는 사람이 있어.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어떤 한 명이 아는 사람, 어떤 한 명이 아는 사람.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 무슨 문장이 붙어 있어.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붙어 있는 모든 문장을 가지고 어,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 일을 한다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문장이기 때문에 문장이기 때문에 단어가 딸랑 하나는 아니잖아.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우리는 형용사 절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다시 한 번만 말하자. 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이 어떤 아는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 누군지 알고 싶어. 구글 찾아볼래? No. 네이버 찾아볼래? No. 그럼 이 어떤 명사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뒤에 보란 말이야. 어떤 아는 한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야. 이 사람이 누군지 말해볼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볼까? 이 사람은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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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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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그 잘못된 이름으로 불러 이 새끼 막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형용사절이 뭐냐고 묶어들랑 이렇게 얘기하자. 어떤 문장 속에서 명사를 어떻게 설명하는 문장이야. 그지? 어떤 명사 뒤에 뚝 붙어가지고, 명사 뒤에 꼭 붙어가지고, 명사 뒤에서 이 명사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알았어? 자, 좋아. 그러면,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볼게요. 자, 난 알고 있다. 난 알고 있다. 어떤 자동차들을 알고 있어. 야, 너만 자동차 아냐? 나도 자동차 알아. 그럼 다시 한번. 나는 자동차를 알고 있다고. 난 자동차 하나 알고 있다고. 그 자동차들을 내가 알고 있다고. 좋아. 그러면 자동차들, 자동차들, 자동차들이 명사니 동사니 대답 좀 할래? 그렇지, 명사야. 그럼 이런 명사, 이런 명사, 이런 명사, 이런 명사 뒤에 선생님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 자, 그럼 첫 번째, 어떤 자동차들을 알고 있니? 너만 차 아냐? 이 새끼마.
나도 차 안다, 이 새끼마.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차차차차라고 했는데 그 어떤 자동차들이 어떤 자동차인지 한번 볼게요. 빠방. 그렇지. 자, 볼게. 어떤 자동차들이냐면 어떤 자동차냐면 그렇지. 시작. 음, 인기 있고 럭셔리한 자동차야. 그지? 그럼 얘네들은 왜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데 명사, 명사, 명사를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얘들을 갖고 우리는 형용사라고 부르는 거야. 그지? 근데 형용사라고 부를래? 형용사들이라고 부를래? 형용사들이라고 부르자. 이 말은 아, 꾸며주는 것들이 꾸며주는 것들이 꾸며주는 것들이 너무 길어요. 너무 길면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자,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그러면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아주 인기 있고 아주 럭셔리한 그런 자동차들을 나는 알고 있어. 이렇게. 그럼 다시 한번. 아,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들이 뒤에서 꾸며주는 이유는 뭘까? 너무 길어서요. 이렇게 기억을 하자. 음. 그럼 두 번째 한번 볼게. 어떤 자동차들을 알고 있냐면, 어, 얼핏 보니까 여기 동사가 있다는 거는 얘는 문장 구조다, 그지? 그러니까 뭐 동사가 있다는 건 문장 구조인데, 그렇지. 그러면 문장 같은 거는 문장 같은 거는 얘들아 요렇게 선생님처럼 똑같이 하자. 동그라미 괄호. 다시 한번 동사 찾고, 그렇지. 끝까지 동그라미 괄호. 자, 지금 이제 동그라미 괄호로 했는 이유는 이 괄호로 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동그라미 괄호는 생략해도 되잖아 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지? 자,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을 버리고 볼까? 이 부분을 버리고 보면 없어도 완벽하잖아. I know the cars, okay? 자, 없어도 되면서, 없어도 되면서, 없어도 되면서 이렇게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문장을 갖고 우린 뭐라 부르니? 다 같이 다 형용사 문장이라고 불러. 형용사 문장이라 불러. 형용사 절이라고 불러. 형용사 일을 하는 문장이라고 불러. 알았어? 어, 한 번 더 보자. 빠방빵. 자, 나는 알고 있어. 나는 알고 있어. 그 자동차들을 알아. 야, 그 자동차들이 뭔지 말해봐. 그 자동차는 동그라미 괄호, 동사 여기, 그래, 없잖아. 갖다 버려. 이 부분이 없어도 완벽하다. 그제? 어, 그래서 명사 뒤에서 꾸며놔주는 이 문장을 갖고 우리 뭐라 부른다? 다 같이 다 형용사 문장이라 불러. 이 부분이 없어도 문법적으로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생략 가능하다는 어떤 취지에서 선생님이 동그라미 괄호를 하자는 거야. 그제? 자, 한 번 더. 자, 나는 알고 있다. 그 어떤 자동차들. 자, 동그라미 괄호, 동사 여기까지 없애버려. 그렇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동그라미 괄호, 동그라미 괄호 했는데 한번 볼게. 시작. 한국에서 인기 있는 그 자동차들, 사람들이 요즘 좋아하는 자동차들, 이름이 이렇게 부르는 어떤 자동차들, 이름이 이렇다는 고래야. 오케이. 그러면 이름이 이렇다라는 어떤 자동차들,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한마디씩만 던지고 가자. 한마디만 할게, 지금 선생님이. 한마디만 한다고 두마디 안 한다고, 이 새끼야. 한마디만 할게. 야, 너 뭐야?
야, 너 뭐야? 야, 너 뭐야? 이렇게 물을 수가 있다고. 우리는 시험을 쳐야 되는 수험생이니까. 야, 너 뭐야? 야, 너 뭐야? 이랬더니 이제 얘가 하는 말이 뭐냐면, 얘가 하는 말이, 어, 나 동그라미 갈라 안에서 여기만 봐봐. 동그라미 갈라 안에서 여기만 봤을 때, 지금 현재 여기에서 주어가 없잖아. 비동사 are만 보이잖아. 자, 그래서 주어가 안 보여서 나를 주어라고 불러줘. 잠시만 주어 자격으로 주격. 어려운 말로 관계대명사, 오케이. 한 번 더. 아니, 나 여기 있는 which 나 누구냐면, 자, 사람들이 좋아한다, 무엇을 좋아한다고 없잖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어떤 무엇인가라는 목적어는 누구냐면 그 자동차들, 오케이? 그럼 사람들이 요즘에 좋아한다, 그 자동차들, 오케이? 그래, 사람들이 요즘 좋아하는 그 자동차들 이렇게 꾸며주는 듯한 느낌이 알겠지? 그럼 다시 한번 여기 목적어 없어서 나를 목적어라고 좀 불러줘. 목적어 자격으로 좀 서 있을게. 목적어 자격으로 목적격, 오케이. 야, 이름이 코리아다. 완벽하지? 야, 이름이 최정훈이야. 완벽하지? 이름이 코리아다. 완벽하지? 완벽하잖아. 완벽하잖아. 다 가지고 있잖아. 다 가지고 있으면 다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우리는 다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 거야. 소유격이라고 불러달라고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거고요. 앞에 있는 얘들은 사물들이잖아. 그지? 그러면 사물들을 뒤에서 문장처럼 문장이지만 사물들이 뒤에서 꾸며놔주는 관계 대명사 문장이라고 하고요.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얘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고 불러. 알았어? 음. 그럼 다시 한번. 주격은 말이다. 주격은 말이다. 아, 사물을 꾸며주는 주격을 뒤에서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which 대신에 which가 바빠, 나 바빠, 너무 바빠 그러면 that이 와도 돼요. 어, 그럼 다시 한번 목적격도 마찬가지 which가 바빠, 바빠, 바빠 그러면 that이 와도 돼요. 그렇지만 소유격은 that이 올 수 없어. 그대로 가는 거야. 알겠지? 음, 그 다음 소유격만, 소유격은 정확하게 무엇을 판단을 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을을 적어서 해석이 어울려야만 소유격이라 불러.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을이 어울리나? 그 자동차들의 이름이 괜찮아? 다시 한번 시작. 그 자동차들의 이름이 어, 그렇지. 케이오알이에이다. 괜찮지. 그러니까 이럴 때만 소유격인데 소유격은 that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알겠지? 어, 앞에야. 앞에야. 오늘 하루쯤 영상 보지 말고 오늘 하루쯤 쉬어도 될까? 목적이 뚜렷하면 쉬어도 되고 목적이 뚜렷하면 생략해도 된다. 알겠지? 목적이 뚜렷한 걸 목적격이라고 부른다. 알겠지? 목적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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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격만 목적격은 목적격만 생략 가능하다. 알겠지? 목적격만 생략 가능하다. 알겠지? 그래서 가끔 보면 자동차들 people like nowadays, 오케이? 사람들이 요즘 좋아하는 자동차들. 그때 which가 생략 가능한 거 없을 때가 있어요. 조심하잔 말이야.
알겠지? 음. 자, 그럼 다시 한번 어떤 자동차는 첫 번째 시작. 아주 인기 있고 럭셔리한 자동차들. 어떤 자동차들? 한국에서 인기 있는 자동차들. 어떤 자동차들? 사람들이 요즘 좋아하는 자동차들. 어떤 자동차들? 이름이 코리아라고 부르는 자동차들. 오케이. 좋아. 그러면 우린 자동차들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사물들을 꾸며 주는 관계 대명사 문장을 봤다면 이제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최쌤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손 들어. 최쌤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들라고 이 새끼만 안 보는 줄 알고 이 새끼만. 최쌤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손 들어. 자, 최쌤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손 들라고. 자, 빠, 빵, good job 좋아. 자, 최쌤은 예쁘고 최쌤은 친절하고. 자, 예쁘고 친절한, 예쁘고 친절한, 예쁘고 친절한, 좋아. 얘들도 형용사들이야. 근데 왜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이 새끼야 뒤에서 꾸며주고 있잖아. 예쁘고 친절한 최쌤 이렇게. 그럼 다시 한 번만. 어, 자, 명사 바로 다음에 명사 바로 다음에 명사 바로 다음에 명사 바로 다음에 이렇게 who가 보이거나 who가 보이거나 whom이 보이거나 whose가 보이거나 동사가 여기 보일 거야. 동사가 여기 보일 거야. 동사가 여기 보일 거야. 그럴 때는 새로 나오는 동사 전까지 괄호 닫아버리자. 자, 새로 나온 동사가 is가 새로 보인다. 그지? 여기까지 닫아버려. 자, 새로 나온 동사 like 다음에 is 전까지 괄호 닫아버려. 이 부분이 없이 한번 보자. 자, 동사 새로 나온 동사 전까지 닫아버려. 이 부분 없이 한번 볼까? 자, 중간 없다고 생각하고 보자. 최쌤 is popular. 오케이. 됐어. 자, 완벽한 문장인데 완벽한 문장 명사 바로 다음에 명사 바로 다음에 문장이 붙어 있다. 그제? 자, 예쁘다 하는 최쌤. 너가 좋아한다 라는 최쌤. 학생들이 영어를 좋아한다는 그 어떤 최쌤. 자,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최쌤은 인기 있다, 최쌤은 인기 있다. 그 어떤 문장 속에서 한 번 더 볼게. 명사 최쌤에 대한 설명을 하려나 봐요. 자, 어떤 최쌤인지 볼게. 자, 여기서 한번 볼게. 어, 무엇이 없니? 그 주어가 없어. 얘는 주어 자격이 있다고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무엇이 없니 보자. 다 같이. 자, 그렇지. 목적 없지. You like 최쌤, you like 목적어, you like 최쌤, you like 목적어. 자, 그래서 목적 없어. 얘도 목적격이라 부르고요. 좋아. 자, 여기서 한번 볼게. 시작. 학생들이 영어를 좋아한다. 다시 한번 학생들이 영어를 좋아한다. 어이구 완벽하다. 완벽해서 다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 다 소유하고 있는 느낌, 이걸 갖고 우리는 소유격이라고 부른다. 알겠지? 어, 그럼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음. 자, 한번 볼게. 얘도 마찬가지. 을이 어울리나 한번 볼까? 한번 보자. 시작. 최쌤의 학생들은 영어를 좋아합니다. 괜찮네. 다시 한번 최쌤의 학생들은 영어를 좋아한다. 괜찮네.
자, 최쌤의 학생들을 영어를 좋아한다. 괜찮구만, 새끼만. 그럼 다시 한 번만 해석해보자. 음. 자, 최쌤은 인기 있다. 어떤 최쌤인지 말해봐. 시작. 예쁘고 친절한 최쌤은 좋아. 자, 최쌤은 인기 있다. 어떤 최쌤인데 보자. 시작. 예쁜 최쌤이다. 시작. 예쁘다 하는 최쌤이야. 자, 주격 관계 대명사 사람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 대명사 who 대신에도 that이 와도 돼요. 자, 너가 좋아하는 최쌤, 너가 좋아하는 최쌤. 목적어 자격을 가지고 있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om 대신 who가 와도 돼요. 또 하나 that이 와도 돼요. 알았어요. 좋아. 자, 그러면 소유격은 that으로 바꿀 수 없어. 최쌤의 학생들은 최쌤의 학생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영상은 너네가 replay, replay, replay를 하면서 너네가 문장을 똑같이 적고요. 계속 반복해서 하지 않으면 너네는 고삼 때까지가 아니라 대학 가서도 발목이 잡힌다. 이유를 말해줄까? 어, 선생님이 대학생들도 수업하는 거 알지? 어, 이유를 말해줄까? 관계대명사는 그렇게 중요한 거야. 음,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하나만 더 언급하자, 참. 어, 목적격이 생략 가능, 주격이 생략 가능하니, 소유격이 생략 가능하니. 그렇지. 목적이 뚜렷한 목적격은 생략 가능해. 이렇게. 그럼 없다고 쳤을 때는 최쌤 you like is popular. 이렇게 될 때가 많아. 그럼 다시 한번 최쌤 you like 시작. 최쌤 you like, 최쌤 너가 어디, 최쌤 너가, 최쌤 너가 어디 있어 지금? 음, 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목적격은 생략 가능하다. 빙고. 좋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페이지에 오늘 설명은 충분히 다 했는 겁니다. 그지? 어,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한번 더 복습하고요. 우리 바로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게. 음. 자, 여기서 한번 볼게. 어. 자, 명사 한번 찾아보자. 나는, 나는 가지고 있다. 아는 지인이 한 명 있습니다. 자, 어떤 한 명의 지인이 있습니다. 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붙어있는 문장 좋아. 동사 찾아보자. 새로 나오는 동사 있을 때까지 닫아버려. 그렇지. 이 부분 없어도 문장이 완벽한지 한번 해볼까? 그렇지. 완벽한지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자, 우리. 요 부분이 없어도 시작. 그렇지. 자, 나는 아는 사람 한 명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한 명의 아는 사람 친지가 있습니다. 좋아. 없어도 되지. 없어도 되지만 빠방 빵빵빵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한번 볼게. 빠방. 이 사람은 말입니다. 부릅니다. 나를. 그렇지. 이름을 잘못 잘못된 이름으로 부릅니다. call by. 오케이. 어, 나를 부르다, 이 이름으로 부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주격이라 하니 목적격이라 하니. 그렇지. 바로 다음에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주격이라 하고요. 이때 who 대신 뭘로 바꿔도 되니? that으로 바꿔도 돼. 생략 가능해? No, no, never. 오케이. 자, 그 다음 또 보자. 시작. 어떤 오스트레일리아 달폰이 뭔데 예를 들면 이건 버리고 쉼표 쉼표 얘는 동, 버려 버려 삽입어구야.
자, 그럼 어쨌든 얘는 뱀이야, 뱀. 뱀이야, 뱀. 야, 이 새끼야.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갑자기 whose가 나오면 어떡하라고. 동그라미 괄호 하자. 혹시나 을이 어울리나 보자. 다 같이 시작. 어떤 뱀의 어떤 독성이 아주 강력해도 너무 강력합니다. 너무너무 강력합니다. 그래서 죽여버립니다. 이렇게 많은 어른들을 단 한 방에 물고서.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자, poison is strong, 오케이? 완벽해 보여. 또 하나, 뱀의 독성이, 뱀의 독성이. 얘를 갖고 우리 뭐라 부를래? 시작. 소유격이라고 부르자고. 알았어요. 한 번 더. 이만큼의 어떤 지구가 덮여져 있어. 물로. 좋아. 물로 덮여 있어. 물로. 좋아. 물로 덮여 있어. 물. 물이라는 게 명사니 동사니? 명사지. 어떤 명사 water 다음에 다시 한번 동그라미 괄호. 그렇지. 어떤 물에 어떤 물에 어떤 물에 어떤 물, 물에 물에 어떤 일부분이 얼린 상태입니다. 좋아. 자, 여기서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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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음에 동사가 있어. 얘는 주격이라 불러. 어떤 주격 관계 대명사로 부르고 앞에 있는 명사의 어떤 일부분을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를 주격이라 부르지만 some of which 또는 all of which, 좋아, 뭐 시작, most of which, 오케이? 이 부분은 너네가 이십삼 일 강의 스물세 번째 강의를 보면 정확하게 알 거야. 어떤 명사의 일부분을 설명하는 방법이 알겠지? 자, 스물세 번째 강의에서 또 한 번 더 설명할게. 자, 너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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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만든 거에 대해서. 뭘 만드니? 최선을 만든다, 최선을 만든다, 최대를 만든다, 최대를 만든다, most, the most, the most, 최대를 만든다. 자, 그날의 최대를 다 만든다는 거는 뭐니? 시작. 그날의 최선을 다한다는 거다. 그지? 다시 한번. 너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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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최선을 다한다는 것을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날 그날 그날이 무엇일까? 자, 그날 그날 그날이 무엇일까? 그날 그날 그날이 무엇일까? 자, 그날이라는 그 어떤 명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자. 시작. 동그라미 괄호. 그날이 뭔 다 같이 시작. 아, 자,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없구나. 그래서 당장 너가 가지고 있는 그날이다. 그지? 너는 가지고 있다 그날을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갖고 우리 뭐라 불러? 시작. 목적격이라 불러. 그럼 좋아, 한번 시작. 너가 지금 현재 오늘 당장 가지고 있는 그날을 최선을 다하는 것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오케이. 자, 목적격, 목적격도 마찬가지. 누가 대신 와도 되니? 그렇지. 대신 대신 와도 돼. 자, 목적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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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략 가능하다, 안 하다 대답해. 생략 가능해. 그래서 그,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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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야. 맞지? 음. 감사. 다시 한 번만. 자, 여러분들아, 오늘 우리가 수업을 했는데 우리가 오늘 수업을 했는데 우리가 오늘 수업을 하면서 느낀 건 다 같이 뭐니? 시작. 아, 그렇지. 형용사절이 뭔데 이랬어. 자, 형용사절이 뭐니 대답해 시작. 어떤 명사, 어떤 명사, 어떤 명사. 이 명사에 대해서 알고 싶어? 그러면 사전 찾아 안 찾아? 아니, 이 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다고 뒤에 문장처럼 붙어있는 부분을 갖고 우리는 뭐라 불러? 형용사절이라고 부른다. 그제? 어, 그래서 형용사절의 의미는 뭐냐면 문장이 이렇게 길어지다고. 문장이 길어진다는 거 문장 속에 명사들을 꾸며놔주는 문장이 뒤에 붙어 있어서 한 문장이 너무 길어서 해석이 안 된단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를 못한단다. 그래서 형용사절이 굉장히 알아야 되는 거는 형용사절을 알아야만 문장 해석 능력이 빨리빨리 는단다. 다시 한번만 얘기하면 중이 때는 문장이 이렇게 짧은 문장을 배웠어. 어, 문장이 중이 때는 문장이 짧아요. 이렇게. 그런데 중이가 되면 문장이 이렇게 길어져. 그럼 중삼이 되면 문장이 이렇게 길어져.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 문장이 한 문장이 이렇게 길어. 중이가 되면 문장이 이렇게 길어. 중삼이 되면 고삼이 참. 고삼이 되면 문장이 이렇게 길어. 대학생이 되면 이렇게 문장이 점점 길어져. 그러면 영어가 어렵다는 거 문장이 길어져서 문장 길어지니까 문장 이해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문장을 길게 만드는 거 뭐니? 오늘 배운 형용사 절이란다. 그지? 그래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파악하는 연습합니다.